뭐라고? 제비 다리를 고치고 부자가 됐다고? 제비야 어디 있니? 제비야 어디 있니? 제비야 어디 있니? 제비야 어디 있니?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제비야! 마스크 뿌려줄게. 나도 이제 부자다. 제비야 올 때가 됐는데 아직도 안 오네. 제비야 어디 있니?
제비 제비 제비.
제비야 어서 빨리 마늘 줘.
이거 봐주세요.
고마워. 이히이히이히.
마스크 벌 때 이거 많이 지켜주세요.
네, 이거 같아서.
아!
마스크 벌 때 가위로 마스크 주 정보 버려주세요.
마스크를 잘못 버리면 저처럼 제 친구들이 다리를 다칠 수 있어요.
미안해. 마스크 잘 쓰고 잘 버립시다.